이제까지 여러분 그 총 이십팔 회 생존경제 진행되는 동안 국민 여러분한테 너무 많은 사랑 받아주셔서 기회가 되면 국민 여러분 혹은 시청자 여러분에게 제가 경제 현상들을 갖다가 정말로 좀 객관적이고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이 편하게 받아볼 수 있게. 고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명박 정부의 사대강 사업은
박근혜 후보가 제십팔 대 대통령으로
이백삼십이만 명의 촛불이 광장을 가득 메웠.
문재인 후보 사십일 점 일 퍼센트 득표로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공화당 후보가 사십오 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됐습니다.
김정은 체제가 시작된 후 북한의 도발은 이처럼
인류의 삶을 바꿀 사 차 산업혁명이 곧 시작될 것이다 라고.
제가 매번 최진기 생존경제 강의하면서 최진기 생존경제는 계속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만큼 끌어오기가 너무 힘들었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요번 칠십 회를 마지막으로 최진기 생존경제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 너무 감사했었습니다. 요번이 칠십 회째인데요. 이천십팔 년 일 회부터 일월 일일부터 일 회부터 해서 칠십 회까지 왔습니다. 우리 이런 말이 있죠. 만남이 있으면 반드시 이별이 있다고. 제가 그만두도록 결정하였습니다. 그동안 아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네, 기회가 되면 생존경제는 이제는 다시는 열리진 않을 겁니다. 기회가 되면 혹시 아닐 수도 있고요. 예, 언제 또 한번 다른 장르 혹은 다른 공간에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마이스쿨에서 최진기 강의는 계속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감사했었습니다. 고맙습니다.